그 다음 책은 바로 숲속의 편지들 이라, 이라는 책이고요. 잠깐만, 숲속의 편지들이라는 책이고요. 자, 이 편지가 있거든요. 이 편지 읽어볼게요. 예쁜 나비들에게 내 등딱지를 위해 내 등딱지 위엔 너희를 조, 조용히 펼쳐줄 수 있는 자리가 많아. 그리고 만일 비가 내, 내리기라, 내리기라도 한다면 안으로 들어와서 차 한 잔 마실 수도 있어. 거북이, 거북이가. 그럼, 그런 다음에 또 책 설명할게요. 안녕.